안녕하세요. 구담입니다. 한미글로벌과 한반도 미래인구연구원은 사월 이십삼일 인구 구조 변화가 가져올 새로운 부동산 시장 위기인가 기회인가 세미나를 열었습니다. 이날 발표자로 나선 이용만 한성대학교 부동산학과 교수는 실질 주택가격은 이천사십 년 전후로 하락 추세로 전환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천삼십구 년 국내 가구수가 정점을 찍을 것으로 분석되기 때문입니다. 국내 인구는 이미 줄고 있습니다. 하지만 고연령층과 젊은 층을 중심으로 일 인 가구와 이 인 가구가 늘면서 가구수는 오히려 늘고 있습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전국 가구수는 이천삼십구 년 최고치인 이천삼백팔십칠만 가구에 달할 전망입니다. 이천사십 년대부터는 가구수 감소로 총주택 수요량이 꺾여 집가격 하방 압력이 커질 것이란 게 이용만 교수의 진단입니다. 그는 수도권보다 지방에서 주택가격 하락세가 더 빨리 나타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저출생과 고령화 등의 영향으로 이천사십 년부터 집값이 장기 하락 국면에 접어들 것이라는 관측이 나왔습니다. 이천오십 년엔 전국 주택 백 가구 중 열세 가구는 빈집이 될 것으로 예측했습니다. 가구수 감소기에 빈집 문제가 커질 것으로 전망합니다. 주거 환경 악화, 지역 슬럼화 등의 부작용이 예상되는 만큼 재건축 패스트트랙을 확대하는 등의 방식으로 도시 재정비에 속도를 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이천사십 년엔 전체 주택의 삼십 퍼센트가 사십 년 이상 노후주택이 되고 이 주택을 중심으로 빈집이 발생할 것이라며 국내 재개발과 재건축은 주택 소유주의 자체 이익에 의해 실행되는 구조여서 주택가격이 하락하면 도시 재정비 사업도 멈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세제 혜택 등을 통해 고령층이 작은 주택으로 집을 옮기는 주택 downsizing을 유도해야 한다고 합니다. 이번 영상 어떠셨습니까? 도움이 되셨습니까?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